안녕하세요, 천프로입니다. 2023년 4월 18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. 미증시 하락, 국내 증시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이제 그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었죠. 현대 기아차 그룹에서 이제 친환경 전기차 이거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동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. 전기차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반도체랑. 근데 이제 미국 IRA에서 보조금 이제 제외한다는 악재 뉴스가 떴습니다. 그래서 이 뉴스가 뜨니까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는데, 이거와 또 다시 동시에 현대 기아차 그룹에서 상업용 렌트카 부문에서 미국 공략 전략을 취한다는 소식이 또 나왔어요. 그래서 그동안 이제 끼를 보였던 게 그 중고차, 이제 대기업에서 중고차 이제 회사를 자동차를 운영을 한다, 판매를 한다, 이렇게 뉴스가 나왔던 때 움직였던 종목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들이 뉴스가 같이 뜨면서 오늘 좀 하방 지지를 어느 정도 해줬습니다. 그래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물리실 수 있는데 이런 뉴스들이 있었다는 거. 그래서 내가 이거 왜 빠졌나요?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장중에 나왔기 때문에 좀 늦게 보신 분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런 뉴스가 있었다라는 걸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코프로가 오늘 돌아왔습니다. 에코프로. 그래서 지난주 제가 이제 82만 원을 찍고 나서 그 이제 하락을 했었죠. 하락을 했는데 제가 그때 정확하게 관심 그 마감 시장에 말씀드린 것처럼 3일 정도 눌린다라고 말씀드렸었죠. 3일 정도. 그래서 하락이 나오고 이제 그때 82만 원 찍고 바로 막 17% 빠졌죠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까지 빠졌는데 여기 저점을 찍는지 보라고 했고 저점 찍으니까 3일 갔죠. 싹 3일 눌리고 오늘 시세를 10% 정도 줬습니다. 마이너스 2%에서 이제 8.5%까지 줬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가 이 엄청난 대형주가 크게 움직였죠. 그래도 그 기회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또 기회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매수를 못 하시고 이제 보내셔서 에코프로를 너무 안타까워하신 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아마 오늘 좀 수익이 나셨겠죠. 그래서 저는 한 50만 원대까지 내려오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이제 상승은 내려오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제 기준으로 매일 잡고 싶었던 가격이 있었는데 잡진 못했어요. 그래도 방송 잘 봐주시고 대응하셨던 분들은 잘 잡으셔서 수익 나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코프로 이거 기회 한번 됐다. 그리고 2차전지가 아직 끝난 건 아니고 만약에 이게 100만 원까지 간다 그러면은 진짜 이게 아직도 저점이거든요. 그래서 자리가 뭐 주식이 2월 달부터 꾸준하게 10만 원에서 80만 원까지 쉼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자리가 높나요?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사실 2차전지 섹터가 아직 죽은 것, 힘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. 지금 힘이 굉장히 강한 상태이고, 그리고 지금 2차전지 섹터를 안 보면은 잡을 주식 자체가 잡을 게 없어요.
오늘 이제 코스피가 0.19, 0.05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, 이거 상대 이 빠진 거에 대비해서 내 종목들이 많이 빠졌을 것 같습니다. 100%입니다. 100%. 거의 이게 아니면 거의 다 빠졌는데, 왜냐면은 자금이 이쪽으로 몰리니까 상대적으로 지수는 올랐어도 나머지 종목은 많이 빠졌죠. 그래서 이 종목을 안 볼 수는, 이런 섹터를 안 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계속 지속 보셔야 되시는데, 언제 잡냐가 중요한 거죠. 고점에 잡아서 80만 원대 잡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눌렸을 때 조금씩 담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2차전지 자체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하락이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. 당연히. 그렇다 하더라도 이걸 안 보면 지금 수익이 안 나는 장입니다. 그래서 지금 장세가 좀 어렵다고 하는 건데, 쉬우면 쉽고 어려우면 어렵죠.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고, 처음 하신 분들은 그냥 2차전지 막 사겠죠. 그러니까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요. 확실하게 뭐 이러니까. 근데 이것도 대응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주식을 얼마나 했냐에 따라 차이가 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이제 포스코 그룹주가 어제에 이어서 강세가 나왔죠. 그런데 왜 그러냐면 삼성 SDI에서 6세대 각형 배터리 공개 예정하고, LG화학이랑 이제 새만금 전고체 배터리 공장 건설이 모멘텀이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오늘 뭐 여러 종목들이 있죠. 그래서 그 보시면은 포스코 엠텍, 포스코 홀딩스, 포스코 퓨처엠, 이거 이제 포스코 DX, 포스코 스틸 다 올랐죠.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아까 장 막판에 전체적으로 포스코 쪽 자금이 좀 흐르긴 했는데 아직 뭐 끝난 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련주들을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코스닥하고 코스피가 지금 하락을 했잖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코스피가 2550선하고 코스닥 900선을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. 지수가 이제 코스닥도 말씀드렸지만 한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, 코스닥이 전 세계 증시에서 가장 강하고 강하고 상승했었던 그 지수입니다. 지수. 그렇기 때문에 좀 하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았는데, 이렇게 그 자리에서 버텨주는 거 보면은 조정 횡보장에서도 강한 모습, 이제 상승 모멘텀이 훨씬 남아있다 보고 있죠. 그래서 요번에 만약에라도 금리 동결한다거나 이런 미국에서 이런 뉴스가 나오면 한 번 더 뭐 크게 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코스닥 1000선, 막 코스피 한 2800선까지 볼 수 있는데, 그거는 아직 조금 먼 얘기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지지를 받아주는 거 보면은 아직 상승하려는 힘이 좀 있어 보이긴 해요. 그래서 하락 횡보하고 있어서 막 걱정하실 분들이 여러 분 있는데, 뭐 갑작스러운 뭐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악재가 없는 이상은 아마 그래도 좀 버티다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니까 조금 지켜보시고, 이제 이거 뉴스가 끝나면은 실적 시즌이 한번 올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이제 실적 시즌이 왔을 때 2차전지 실적 확인 한번 나오면서 확인을 하고 이제 차익 매물 실현이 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수익을 많이 봤던 사람들이 돈이 나오면은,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식이라는 게 뭐 이걸 하고 돈을 빼는 게 아니고요. 다른 종목을 사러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수익 보신 분들 자금이 딴 데로 옮겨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뭐 다른 종목 어디로 가는지 잘 지켜 계속 보셔야 됩니다.
그리고 천프로 관심 종목은 오늘 이제 변경을 했어요. 그동안 이제 그 전에 있었던 종목들이 나쁜 건 아닙니다. 되게 좋은 종목들인데, 미래컴퍼니, 세비캠 다 좋은 종목들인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다음에 조금 보도록 하고 이제 종목을 변경을 했어요. 그래 이녹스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음극재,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 2차전지랑 엮인 종목인데 굉장히 최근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고점에서도 지금 버텨주고 한 번 더 올라갈 지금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뭐 신고가 가고 막 그러고 있는데 더 갈 확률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녹스 지금 이제 오늘 기준으로 53,300원에 지금 안내를 좀 드리고, PNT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2차전지 장비주입니다. 그런데 이제 아까 에코프로랑 차트가 좀 비슷할 수 있죠. 65,900원에서 한 2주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PNT 이 종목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투파워 원전 오늘 이제 좀 하락을 했죠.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아침 오전 시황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폴란드라든지 여러 이제 다른 유럽 국가에서 이제 그동안 이제 러시아 전쟁을 하면서 이 경험을 했던 게 뭐냐면은 러시아에서 천연가스를 썼던 게 지금 이거 전쟁을 하다 보니까 유럽 국가에게 제재를 가했죠. 그래서 그걸 이게 제재라는 거 보면은 언제든지 이번에 전쟁이 지금 뭐 끝나가는 분위기가 되더라도 끝나더라도 나중에 또 이제 러시아에서 이걸 가지고 협박을 할 수 있죠, 유럽 국가를. 그래서 유럽 국가 입장에서는 따로 이걸 대체할 수 있는 에너지를 찾다 보니까 원전을 찾게 된 거죠, 원전. 그래서 원전을 찾아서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원전 기술이 어디에 강하냐 했을 때 한국이 강하죠. 그래서 한국이 좀 모멘텀이 될 수 있는, 지금 어쨌든 폴란드에서 실제적으로 지금 수주 뉴스가 나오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폴란드 정상적으로 잡히게 되면 다른 나라 뭐 유럽, 프랑스라든지 그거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원전주, 그리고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원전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하락을 했어도 거래량 이제 빠진 거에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이 또 나갈 수 있으니까 내일 눌리는지 아니면 좀 더 빠졌다 올라가는지 보셔야 되겠지만은 지투파워 이 세 종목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나시는 게 좋으니까 종목을 뭐 전에 있던 게 막 안 좋은 게 아니고 빠르게 나는 걸로 바꾼 겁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오늘 이따 말씀드리고 어쨌든 뭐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천프로 아이 종목 오늘 이제 그 필옵틱스를 이제 정리를 했죠. 근데 이 종목이 나쁜 건 아닙니다. 필옵틱스가 좋은 종목이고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. 더 상승할 수 있는데 얘가 이제 보합권에서 저희가 그 좀 매도를 드렸던 건 뭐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 저희가 뭐 기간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. 저희 포트 종목 같은 경우에는 4월 들어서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제외하고 조금 조정 뭐 수익을 이제 막 내고 막 그런 종목들이 없다 보니까 좀 지루하고, 사실 바로바로 하락장인 건 뭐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. 조금 빠지는 장이고 힘들다 보니까 조금 재미가 없어도 제 입장은 그거죠. 뭐 하락장인데 좀 수익이 안 나는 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, 아마 뭐 들어가서 저 믿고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수익 나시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내일, 솔직히 말해서 필옵틱스가 내일이라도 갈 수 있어요. 한 번 더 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은 종목 빨리 변경하고 더 빠르게 가는 걸로 조금씩 변경하려고 하는 거니까 오늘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마 카톡방에 신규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매수하시라 했던 분들은 아마 수익이 아까 보니까 15%까지 나시는 분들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기존에 있으셨던 분들 대상으로 해드려야 되니까 오늘 보합권이지만은 아마 대부분 수익이지 않나. 추매를 보통 하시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라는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이거 하시고, 그리고 천프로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스트, 동국제강, 피델릭스 이런 종목들 다 유효합니다. 자람테크가 좀 하락을 하는데 이 종목 되게 좋은 종목 신규 상장을 해서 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조금 하락폭이 큰데 정말 저도 좋게 보고 있어요. 아마 필옵틱스 말씀드릴 때도 제가 보는 관점이랑 주식 자체가 가는 거랑 조금 다르다 말씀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좀 하락을 했지만 다시 언제든지 반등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좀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웰크론한텍도 오늘 좀 상승을 했지만 3일 상승하고 오늘 좀 하락을 했죠. 그래도 이것도 뭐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걱정 마시고, 오늘 이제 그 이엔플러스가 좀 하락폭이 좀 있었는데 뭐 얘는 뭐 이런 거 살 때 빠질 때 사면 좋겠죠. 그리고 엘앤에프도 좀 올랐고, 코스모신소재 2차전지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예수화, 대주전자 다 좋은 종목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언제 끝날지는 아직은 뭐 예상은 안 됩니다. 아직 2차전지가 더 갈 거고 뉴스들도 뭐 남아 몇 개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강하게 가는 거죠. 그래서 이 끝나는 시점 같은 거는 이제 파악을 언제 하냐가 중요한데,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장중에 이제 대응을 해드리려면 카톡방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유튜브 하단에 이제 들어오시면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입장을 하셔가지고 수익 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저랑 이제 관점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한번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좀 이제 어려운 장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. 그래도 이제 내일이랑 목요일까지 해가지고 잘 대응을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 지금 건강관리 요즘 코로나가 또 많이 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잘 조심하시면서 수익 많이 나실 수 있는 좀 이제 하락 횡보장이지만은 금방 또 상승장이 나올 것 같으니까 조금만 인내를 가지시고 같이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튜브 하단에 이제 오픈 채팅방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